자, 이천사백팔십일 번 지금 두 원의 교점, 아니, 두 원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 두 원의 교점이 이런 식으로 지나는 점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야. 어쨌든 그 두 교점을 지난다고 했을 때 그 원의 넓이가 B파이라고 했네. 자, 그리고 나서 지금 에이비, 이 에이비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인 건데, 자, 봐봐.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원이 저런 식으로 주어져 있단 말이지. 저거 그대로 쓰게 되면은 그래서 이에이 이렇게 쓰고 나서 두 번째 원도 그대로 쓰되, 이런 식으로 그대로 쓰되 앞에다가 플러스 K를 곱해주자는 게 우리가 이제 공식이었단 말이야. 이제 이렇게까지 쓰고 나서 지금 이 원 자체가 지금 교점 얘랑 얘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내가 먼저 영 콤마 이, 그러니까 x에다가 영을 넣고 y에다가 이를 넣은 값을 먼저 대입을 해주겠다는 거야. 그러니까 영 콤마 이를 먼저 대입해주게 된다면은 어, 앞에 있는 거 천천히 정, 정리를 해보자. 그럼 사 플러스 이에이, 이에이, 그 다음에 사 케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네. 는 영. 자, 그리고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해주게 되면은 사 에이 플러스 사 케이는 영이야. 자, 지금 모든 항에 사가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사를 양변에 나눠주게 되니까 일 플러스 a 플러스 k가 영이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우변으로 넘겨주게 되니까 a 플러스 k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런 정보를 하나 알 수 있다는 거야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번에는 이 콤마 일을 대입한 값을 한번 우리가 보여줘 보자는 거야. 자, 그럼 여기다 대입해주게 되면은 사 플러스 일, 어, 마이너스 육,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이에이, 그 다음에 어, k 하고 나서 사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. 그거 이거 계산하니까 삼 나오네. 삼 케이는 삼 케이. 삼 케이는 영. 자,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는 거지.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동류항끼리 우리가 계산해주게 되면은 삼 에이 나오고 플러스 삼 케이. 그런 다음에 어, 오에서 일을 빼주니까 얘가 이제 일이 나온다라는 거지. 자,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정보가 또 하나 나왔으니까, 이런 정보 하나 나왔으니까 우리가 지금 기역과 니은을 연립을 해주자. 니-, 연립해줄 건데, 자, 봐. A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일이다. 잠깐만, 나 자, 잘못 간 것 같은데 어디? 잠깐만. 일, 사, 일, 마이너스 육, A, 이 에이, 사, 일. 아, 이거 K가 그냥 K가 나오는구나. 이거 잘못 계산한 것 같은데 여기를. 자, 봐봐. 여기가 지금 어, K 곱해주고 나서 X에다가는 이를 대입했으니까 사, 그 다음에 일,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얘가 딱 그냥 딸랑 K만 남, K만 남게 되는 거네. 는 영. 그지? 이렇게 하고 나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삼 에이 플러스 K, 그 다음에 오에서 육을 빼주니까 어, 마이너스 일, 우변 넘겨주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또 된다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난 지금부터 기역과 니은을 연립을 해줄 건데, 지금 삼 에이 플러스 K 일인 거고 a 플러스 k가 이제는 아까 마이너스 일이라 했으니까 둘이 연립을 해주자라는 거야. 자, 근데 여기서 지금 k의 부호가 서로, 어, 값이, 아, 계수가 지금 값이 똑같고 지금 부호가 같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식에다가 마이너스 분배해줘서 풀자라는 거야. 자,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어, 이 a는 이가 되게 나오면서 a 값이 지금 일, 일이 나오게 돼. 그 a가 일 나온 거를 여기 밑에 있는 식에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어, 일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지. 다 그래서 k 값은 지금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지. k 값은 마이너스 이. 자, 이렇게 나온 정보를 위에서 아까 우리가 구했던 여기에다가 우리가 다시 대입을 해줘 보자. 자, 그렇게 되면은 a x제곱 그 다음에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ay 플러스 이에이. 아, 잠깐만, a 값 구했잖아. y 네, 플러스 이 그 다음에 k 값은 이 쓰고 나서 마이너스 이네. 마이너스 이를 쓰고 나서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다는 건데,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정리를 해보자. 이거 분배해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곱 플러스 사엑스 이런 식으로 정리되는 건데, 여기서 동량끼리 계산을 해주자. 자, 얘랑 얘랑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나왔던 것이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해주니까 또 마이너스 y제곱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어, 얘랑 얘랑 계산을 해주게 되니까 플러스 k, x가 됐다라는 거야. 그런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y 어, 플러스 이는 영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다라는 건데, 어, 나는 여기 앞에서 양변을 모두 양변, 양변에다가 먼저 x 마이너스를 곱해줘 볼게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이는 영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건데, 자, 이거 잠깐만 여기 위로 끌어올려 볼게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자, 봐봐. 얘랑 얘를 갖다 써볼게. x제곱 마이너스 g 마이너스 x 쓰고 나서 여기서 반의 제곱할 거야. 반을 하니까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 나오고 거기서 제곱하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단은 묶을 수 있다는 거지. 완전 제곱식으로. 자, 그런 다음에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야. 이것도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숫자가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분의 일, 아, 플러스 사분의 일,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제 해주면 된다는 거지. 이런 식으로 는 영이 아니라 이 마이너스 일을 이제 우변 넘겨주면서 이 값이 이제 이가 된다는 거지. 자, 그렇게 됐을 때, 자, 봐봐라. 얘는 이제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, 이 지금 이 값이 이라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얘랑 얘랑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건데, 둘이 더해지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. 자, 그렇게 되면은 식을 정리해줬을 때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. 자, 그러니까 이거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온다 했으니까 넘겨주게 되면은 얘가 이제 이 플러스 이분의 일 나와주게 되면서 이 값 자체가 지금 이분의 오가 된다라는 거야. 자, 이렇게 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뭐냐면은 이렇게 했을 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넓이가 B파이래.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지금 얘가 이거니까, 자, B파이 그러니까 지금 B가 이분의 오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. 자, 근데 앞서서 우리가 A 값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A, B 값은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오라고 할 수 있으니까 약분해주면서 이 문제 정답이 오가 되는 거야.